면은 어떻게 해요? 자, 손, 손 이렇게 대보세요. 예. 자, 보세요. 요, 힘 빼세요. 넓게. 예, 됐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놔두시고, 아니요, 이거 좁히지 마. 좁히면 선생님 더 못 느끼는 거야.
음,
넓혀야 돼. 그렇지, 넓혀야 돼.
이렇게.
넓힌 상태에서 이렇게 가봐. 이거, 이거 아직 빼요, 빼요, 빼요. 내가 말하는 근육 덩어리 없잖아, 지금.
예.
그러면 좀 더 앞으로 나가. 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자, 여기에 있네. 여기 있잖아, 이렇게.
음,
그러면 이 덩어리에 어디야? 여기야. 덩어리에 시작인 여기라고.
음.
잡히네?
잠깐만요.
잘 잡히는데?
어, 어떤 게 왜 있지?
응?
왜 갑자기 생겼지?
어? 에이, 그렇게 잡으면 안 된다니까. 그렇게 느끼시면 안 되고 면에서 이렇게 밀어보라니까.
음,
그래야지 잘 느끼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뭘 느껴. 이러면 안 느껴져요.
음, 음, 음.
면에 대고 이렇게 크게 밀어보라고. 아, 그러면 여기 근육이, 어, 이거 튕기네. 튕기는 거 잡았잖아. 이 튕기는 거 여기네, 결국은. 튕기는 거에 여기네. 그럼 여기를 누르는 거라고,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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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를 누르는 거라고.
아, 아.
거기라고. 응? 근데 거기를 지금 근육을 느끼라는데 이러고 느끼, 안 잡히지. 당연히 나도 안 잡혀요, 이러면. 자, 이렇게 해봐야지 느끼지. 이렇게 크게. 크게 해봐야지 느끼지. 덩어리 튀기는 것도 느낄 거 아니야? 맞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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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
아, 이거.
그래, 거기 끄트머리 가라고. 거기 됐어.
아,
그렇지. 그러면 몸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는 이제 직각이야. 그러니까 힘의, 힘의 방향, 힘의 방향 한 템포 늦춘 다음에 내려.
음,
내려. 그치? 내리세요. 예. 내리세요. 내리세요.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까지 오잖아. 여기까지. 그렇지. 여기까지. 그렇지? 여기까지 와요. 와요. 여기까지. 오-, 그렇지. 거기까지는 오는 거야, 지금. 그 다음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위치 바꿔. 여기로. 그렇지. 근데 여기도 아직은 백 퍼센트 승모근 방향이 아니야. 대각선이야. 그러니까 지금 몸이 이렇게 뒤로 빠지면 안 돼. 좀 더 앞으로 와야 돼. 이 정도 와야 돼. 그렇지. 그래서 힘의 방향을 대각선으로 꼽아야 돼. 여기 대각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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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 그러다가 좀 더 내려오잖아요. 그러면 요 기준에서, 요 기준, 잠깐만. 요 기준에서 여기서 하나 탁 내려가는 여기가 있어요. 요 선. 여기까지는 대각선이야. 근데 여기서 딱 내려갔잖아? 그럼 몸 뒤로 빠져. 몸 뒤로 빠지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거야. 이걸로 바뀌어야 돼, 이제. 그렇지. 이렇게 바뀌는 거야. 이해됐어요? 앞의 방향을? 어.
그러니까 여기도 그런 것 같아.